아니, 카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성공했을 때 일 위 한 거보다 더 기뻐했어요.
아, 놀랍습니다.
막 손 잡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요, 뿜씨 그리고 여기 계신 패널 여러분들, 오늘의 주인공 이상준 씨의 오늘의 도전은 끝이 나지 않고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자, 헤이.
이거보다 더 심하게?
설마요.
다음 도전 종목은 제가 제작진에게 듣기로 일 점 이 센티미터의 유리길을 지나가시겠답니다.
뭐야?
사실입니까?
네, 저도 처음 해보는 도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예, 신경이 집중이 많이 되긴 하는데요. 예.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성공 기원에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갑시다! 야, 드디어 준비가 됐습니다. 정말 얇은 유리.
여기서 보기에는 있잖아요.
예.
약간 두꺼운 종인데 하드보드지가 몇 개 겹쳐놓은 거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 정도예요.
여기를 어떻게 지나갈지 너무 궁금해. 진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장사 강지영 씨가 나오셔가지고 손톱을 한번 대보세요.
걸어봐.
손톱을.
덥네. 새끼손가락 정도.
제 새끼손가락 딱 이만해요.
예. 그 위를 자전거가 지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를 운동신경 좋은 분이 나오셔가지고 한번 걸어보시면 얼마나 어려운 건지.
한번. 우리 씨가 이제 무용을 했기 때문에, 예, 예.
예. 신발도 해봐지.
아, 저기 추석인데 참 편하게 방송하시네요. 예. 자,
우리야. 어머니, 어머니 혹시 사고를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제가 손을 한번 잡아드릴게요.
좀 잡아주시고.
와, 와, 이거.
자, 천천히. 손을 살짝 놔줄까요? 와, 안 돼, 안 돼.
오, 잠깐만.
손 놓으면 안 돼. 오.
오, 이거.
와.
이게 제가 판판한 신발이어서
예.
예.
그나마 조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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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오케이, 오케이. 가봐요. 가봐요. 안 돼, 안 돼.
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를 자전거로 지나간다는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돼요, 이거.
예.
아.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박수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과연 관악산 날 자전거의 최고의 도전 시작합니다.
숨죽인 가운데 추석특집 팔도킹 서울대표입니다. 날 자전거.
이상준, 이상준, 이상준.
야!
예!
와! 와!
와.
아, 진짜 이게 전율입니까?
와, 나, 나 전율이 지금.
소름입니까? 아.
오, 나 짜릿짜릿 찌릿찌릿.
놀라움이 지나치 어떤 오사감을 느끼고.
아, 지금 무슨 뭐 귀신 본 것 같아요.
이상준. 어.
그렇죠. 예. 현실 아닌 것 같죠? 지금 꿈꾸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예.
아니, 우리 막내 카라의 지영 양은 너무 놀라서 계속 치마를 올리죠. 와. 와. 아, 너무 놀라서, 너무 놀랬으면 와.
예. 예.
와.
아, 도전하는 아름다운 청년 이상준 씨에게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웃음과 눈물로 시청자들과 함께 토요일 예능의 일 등 공신 스타킹. 이천십삼 년 추석을 맞이하여 전국 팔도킹을 열었던 것이었으니 그 첫 번째 순서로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
일구구구 하나, 둘, 셋.
때는 천구백육십사 년 어두운 밤하늘 아래 희미한 가로등불이 애처로운 남녀의 그림자를 비추고 있었던 그때, 가녀린 순애는 수일의 바짓가랑이를 꼭 잡고
오.
어휴.
용서를 구하고 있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수일 씨, 용서해 주세요.
수일은 눈물을 삼키며 찢어지는 가슴을 부여안고 모질게 말을 던지는데.